어, 토론 끝까지 봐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어, 언론 보도를 보니까 국민의 절반 이상이 이제 복지를 위해서라면 세금을 더 낼 용의가 있다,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뒤집어 말하면 그만큼 양극화로 인한 고통이 크다는 것입니다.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더 이상 양적 성장주의로는 지속 가능하지 않은 그런 사회가 됐습니다. 육십 년을 지속해온 재벌 위주의 토건주의, 이것은 이제 고장난 낡은 엔진일 뿐입니다. 이제 대한민국의 엔진을 복지로 바꿔야 합니다. 복지가 곧 성장 동력입니다. 복지국가 대한민국의 시대를 열라는 것이 국민들의 뜻입니다. 저는 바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경기도지사에 출마했습니다. 경기도는 국민의 이십 퍼센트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축도입니다. 경기도에서 제가 그 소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일은 일관되게 서민의 편에서 일해왔던 진심과 소신을 가진 사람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. 화장실 갈 때, 나올 때 마음 변하지 않는 진심 정치인, 그리고 대한민국이 인정하는 서민 정치인, 진보신당 기호 칠 번 심상정이 복지 경기도를 이뤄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